저 건너가서 백화점 가는 거 맞죠?
절로 좀 가줄래?
예. 왜 이래 덥노? 안 더우십니까 감독님?
이거 좀 더워 보이는데? 옷이 좀 더워 보여.
옷이 좀 긴팔 입어갖고 좀 더운 것 같기도 하고. 여름 됐는데 여름 옷이 많이 없어요 제가. 맨날 입는 옷만 입고. 그리고 이게 또 꼭지도.
그럼 또 내가 또 옷 한번 사줘야 되나 그러면은.
아 진짜 옷 사주시려고요?
내가 또 패션에 일가견 있지.
약간 패션 좀 잘하시는 또 우리 감독님 패잘감이죠.
그렇지. 그러면 내가 또 오늘 또 좋은 데를 소개 한번 시켜줘야 되겠네. 또 서면에 또 핫플레이스가 있어.
아 그래서 또 서면에 숨겨진 핫플레이스가 또 있네요.
그렇지. 해피들만 가는 데가 있어.
아 그래요? 그럼 제가 또 옷도 사주시고 하면은 또 깔끔하게 또 입고 또 촬영도 열심히 오늘 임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그래, 그 카톡 이야기하는데 카톡 좀 끄고 해라.
카톡 진짜 뭐 올 데도 없으면서 오늘 카톡이고.
일단 가보자.
한번 가보시죠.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 제가. 근데 감독님? 저 불안한데? 괜찮다. <laughs> 여기로 가시는 거면 백화점 가시는 거죠? 롯데백화점. 불안한데? 저 건너가서 백화점 가는 거 맞죠?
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여기.
뭐예요?
여기. 아, 싸고 좋다, 이게.
여기요? 백화점 아니고 여기.
사람들 봐라, 사람들 많고, 여기. 다 사줄게, 내가.
예.
2만원 이하로. 이거, 아, 이거 좋네, 이거.
뭐
어? 마린룩이, 마린룩.
시원하게 맛 괜찮겠네요.
마린룩.
마릴로. 그 다음에 밀리터리로.
야, 밀리터리. 야, 없는 게 없다, 이게.
밀리터리로. 이게 세 장에 10,000원이네. 이거는요?
아, 그건 너무 무지다.
맞아요?
야, 이건 어른들이 입는 거네, 어른들이 입는 거.
이거는 제가랑 다른 게 없네. 저는 사실 패션을 잘 몰라가지고 감독님이 하나 좀 추천해주세요.
그렇지. 자, 내가 잘 보고. 좀 밝은 걸 입어야 돼. 됐어. 아, 이거다, 이거다.
그거 다 받고 있는데. 이거라고요?
진짜 잘 나온다. 요새 트렌드 아재? 형광룩.
이게 105 사이즈인데 좀 작은 사이즈.
여기다 95이면 되겠다. 95, 95. 자,
근데 굳이 이래 화려한 걸 입어야 돼요?
요즘 트렌드라니까, 트렌드.
화려한 비비드한 게?
그렇지.
그렇죠. 바지는?
좀 싼 바지 없나?
이게 다 남자 옷이죠?
<laughs> 된다. 이거 좋다, 이거. 아니다. <laughs> 잠깐만. 야, 내가 그래도 이거는 골라줘야 되겠다.
네, 꽃이 튀어.
입으면 되겠다.
그래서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뭐가 있을까요?
내 이런 거 좀 소개시켜주면 안 되는데, 이게 너무 인기 있는 곳이라 가지고.
오, 이거 진짜 저 바로 등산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됐네. 됐네. 야, 아이씨 봐라, 이거. 아, 최고다.
지기네.
주성훈, 심지어 주성훈.
주성이다. 와.
계산이요. 감독님이 사주시는 거죠?
이게 15,000원.
저희가 또 가진 게 사실상 많이 없어가지고.
2만 원 있네.
아, 10,000원만 꺼내라 했잖아요.
옷은 어디서 갈아입지?
안 가려도 안 본다. 빨리 갈아입고.
<laughs> 내가 참 요 서면 한복판에서 지금 괜찮습니다.
가자.
됐네. 아유, 멋지다.
유튜브 표진박TV 구독해주시면 되고요.
마지막.
유튜브 그거 찍어가 돈 많이 벌다 많이 벌더라.
저희는 떼돈 법니다.
저희 돈 많이 벌고 있어요. 예.
그래갖고 2만원 있어요. 감사합니다.
거기 가서 뭐 몇 백만 원씩 그렇게 이렇게.
저희 몇천 원을 벌어요.
같이 가자. 지기네.
진심입니까?
기능성.
시원하네.
기능성.
아니 더운 거는 해결해 주셨네요.
형 어디 가실까 형님?
와, 뭐라는겨? 지금 막 기분 안 좋으니까. 아, 기장도 딱이네. 너무 뭡니까 이게?
아, 요새 구찌에서 검은 몽다리 나온다.
이제 뭐 어디로 커피 한잔 하러 가실라고요? 그냥 동네 다방 가시죠. 이 상태면은 뭐 이 상태로 뭐 어디 갑니까?
아니. 아니다, 니씨 패션 장난 아니다 지금.
그래요.
어, 최고다.
또 기는 약거든. 좀 멋있는 거 같지 않아요?
그래.
그쪽 가면 사람 많을 텐데.
자, 나 남들한테 잘 안 가르쳐주는 거라니까 이게.
그러니까 요새 티셔츠 한 개만 뭐 3만원, 막 반팔 이런 거 3만원씩 하잖아요. 아니 뭐 감사합니다. 잘 입을게요.
오케이, 별로 오케이. 아, 이거 이상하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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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런 줄 아니다. 아, 별로, 별로, 별로. 가자, 가자, 가자.
근데 이게 엉덩이가 겁나 빵빵해 보이잖아요.
그래, 모든 게 다 살아있는 룩이라니까 이게 지금.
모든 게 다 살아있는 룩입니까?
그렇지. 탱탱하다 이거.
감독님, 근데 우리 커피는 어디로 마시러 갑니까? 커피숍도 많은데.
전복 카페 거리에 진짜 좋은 데 있다 진짜.
아, 이거 못 믿겠네.
기다려봐봐.
<laughs> 아, 이 카페가 많은데 그냥 좀 덥습니다. 이거 입어도.
이거보다 훨씬 분위기 좋은 데가 있다니까.
우리가 좋아요?
응.
또 한번 또.
저쪽으로, 저쪽으로.
차가 멈췄습니다. 내 때문에.
옷이 왜 이래, 형님? 옷이 완전히 막, 아,
감독님 선물해줬어? 좀 시원해 그냥. 그냥 뭐.
완전히 뭐, 형님 입으니까 그래, 스타일 나네.
자, 이제 커피숍으로 가시죠. 진짜 힘들어요.
다 왔다, 다 왔어.
다 왔다고요?
응. 저기 있네.
테라스네. 테라스.
루프탑.
내 옷에 대해서 한번 품평해 주세요.
일상복이야?
아니요? 일상복인데요?
뭐 또 찍는다고 그거 입고 하는 거야?
아니요? 진짜 선물로 사주신 건데요?
누가?
이 사람이.
아, 절로 좀 가줄래?
네. 고생하세요.